안녕하세요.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구, 절반치기, 똑바로 보내기, 조준선 정렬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연습 좀 하셨나요? 오늘은 원쿠션, 쿠션, 원쿠션에 국한되지 않지만 하여튼 쿠션 칠 때 공 가는 원리, 그리고 내 공이 살짝 이렇게 어, 요쪽으로 모자르게 출발할 때, 또 더 갈 수밖에 없게 출발할 때 어떻게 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 첫 번째 포인트 이렇게 놓고요. 단쿠션의 첫 번째 포인트 맞나요? 대략적으로 뭐 한 이 정도 되는데, 어. 저도 이렇게 반대편에 놓고 일자로 놨습니다. 놓고 제가 무회전으로 반을 칠 겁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사구 칠 때 절반 치면 사십오 도 간다 이런 얘기가 한 요 정도 거리에서 나온 것 같아요. 요렇게 이제 공과 공에 사십오 도 정도 간다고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요, 요쪽 쿠션 있는 포인트로 일로 가니까요. 근데 사실 이게 요렇게 끼울어져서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내가 조준하니까 여기서 한 대략 사십 도 나가면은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쳐보겠습니다. 무회전으로 하나, 둘, 셋, 쭉. 자, 지금 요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자, 코너로 갔습니다. 그죠? 여기서 똑같이 치면서 제가 대각선 회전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두께 똑같이 가져갈게요. 여기서 회전을 줘야 되니까 조준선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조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투 쿠션 맞고 이렇게 한 포인트 정도가 더 왔어요. 그죠?
이게 그냥 여기 떨어지는 공이면은 원쿠션 쳐서 회전 주면은 한 포인트 조금 더 갑니다. 이만큼 더 가요. 대각선 회전 주셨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회전이 대각선 회전이니까 어느 정도 내가 무회전 연습 많이 하셨으면은 무회전으로 쳐서 기준 하나 잡아놓고 그거보다 길게 있을 때 어떻게 쳐야 될까? 자, 요렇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자, 무회전으로 치면 간다는 걸 알고 있는 각이에요. 툭 치면 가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덜 맞아도 가죠. 자, 정확하게 갔는데 공이 여기 있거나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얇게 치는 게 아니라 편한 두께를 맞추시고 회전을 주면은 더 안전하게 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조금 회전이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이렇게 있을 때도 똑같죠? 자, 이거는 너무 뻔한 내용이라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각도가 일자로 안 있고 이렇게 삐껴 있을 때예요. 삐껴 있는데 이 공을 맞춰야 되는데, 어, 제가 보니까 무슨 억각, 빗각 이런 말들은 틀린 말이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앞으로는 그런 말 좀 안 쓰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지금 이 상태의 내공을 우리가 무회전으로 이렇게 잡아놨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서 치면 분명히 모자라요. 그래서 마이너스 출발각이라고 말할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출발각인데 그 어느 정도였을 때 내가 회전을 줘야 될까? 얼마큼 줘야 될까? 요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놨어요, 기준을. 여기 코너를 갔죠. 여기서 지금 무회전으로 절반 쳤을 때 코너 갔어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연결했는데 이 연결된 선이 거의, 자, 여기 끄트머리, Q선 끄트머리랑 여기랑 이렇게 한 칸 차이 나죠. 그죠? 한 칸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이러면은 이 반 칸당 회전량 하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각선 회전이면은 요 한 칸 정도, 작은 칸으로 한 칸, 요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칸 차이 나죠. 요 상태면은 무회전, 여기서 무회전 쳐서 가는 위치랑 여기서 대각선 회전, 회전 주고 가는 위치랑 똑같아집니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 출발일 때 대각선 회전 주고 절반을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죠. 여기서 조금 덜 마이너스 출발이죠. 그러면은 회전을 대각선까지 안 주셔도 되죠. 대각선이랑 열두 시랑 그 중간 정도. 여러분들이 아, 우리 항상 대각선 많이 주니까 그거보다 조금 덜 줘야지 생각하시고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자, 한 포인트까지는 여러분들이 한 포인트 차이, 한 포인트 차이는 대각선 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똑같이 쳐주시면 돼요. 굴려서. 근데 더 벌어졌어요. 한 포인트 반 정도 차이 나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는 회전량을 많이 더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대각선 주던 거를 조금 내려줍니다. 이렇게 옆으로 두 시 반 뭐 이렇게 주시고 절반 맞춰 주셔야죠. 그죠? 이렇게 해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보다 더 벌어졌어요. 이렇게 총 벌어진 칸수를 보니까 굉장히 많죠. 이거는. 자, 몇 칸 벌어졌나요? 이렇게 되면은 세 포인트 벌어졌습니다. 이거는 굴려서는 죽어도 안 나와요. 이것도, 아, 이거는 나오겠다. 요것도 안 나옵니다. 지금 이 정도도 안 나와요. 여러분들이 그냥 세 칸, 아니, 한, 한 포인트 반 정도가 굴려서 칠 수 있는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각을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되겠죠. 마이너스 출발이 어느 정도 된지 아셔야지 이거를 그 다음부터는 좀 세게 칠지 조금 당점을 내릴지 이게 판단이 되겠죠. 지금 이 정도 됐죠. 그러면 벌써 이제 한 포인트 반 이상 벌어졌어요. 이거는 굴려서는 못 치는 공이에요. 자, 제가 회전 다 주고 굴려서 한번 쳐볼게요.
자, 못 옵니다. 입사할 때 자체가 이렇게 뿐이 못 부딪히기 때문에 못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회전을 주되 여기서 반발을 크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 당점을 내리시든지 세게 쳐주시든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지금 한번 세게 쳐볼게요. 공 맞는 순간 반발을 늘리는 거죠. 이렇게 놓고, 자, 그래도 조금 모자르네요. 더 세게 쳐야 된다는 얘기죠. 회전 조금 더 주고 더 세게. 자, 이렇게 맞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렇게 가는 공이 아닌 힘에 의해서 각이 달라지거나 당점에 의해서 각이 달라지는 거는 이 법칙으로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 포인트 반 기울기까지만 내가 굴려서 칠 수 있다. 이 사구 치실 때 이 마이너스 출발해서 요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당점 낮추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중단이나 중하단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치도록 연습을 하셔야 되고, 요런 거는 일단 세 칸이 넘어갔는지 한 칸 반, 한 포인트 반이 넘어갔는지 보시고 나서 판단하신 다음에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내 공이 요렇게 왔어요. 요거는 이쪽이 마이너스 출발이니까 이쪽으로 오면은 플러스 출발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나요? 이쪽에서 재회전, 회전을 줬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회전 주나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두께를 빼주기 시작합니다. 내가 출발을 플러스 됐기 때문에 두께를 하나씩 빼줄게요. 자, 절반 쳤으면 삼분의 일로 내려주고, 조금 더 돼 있으면 사분의 일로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요. 지금 이 정도가 반 포인트, 그러니까 반 포인트 정도 플러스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께를 하나 내려줍니다. 이렇게 조준했으면 이렇게 조준하시면 돼요. 삼분의 일. 자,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니까 거의 한 포인트 틀리죠. 그러면 두께를 두 개 빼주는 거예요. 그럼 사분의 일 정도 맞춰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치면서 사실 이렇게 법칙대로 두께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얼마나 복잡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하시는 내용은 개념만 조금 잡아두시고 여러 번 쳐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렇게 있어요. 이것도 역시나 이렇게 많이 벌어지면 못 치는 공이 돼요. 대회전을 친다든가 직접 끌어쳐야 된다든가 저공을 친다든가 이렇게 하셔야 되고, 요것도 한 칸 이상 벌어지면 내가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 한 포인트 이상 벌어지면은 굉장히 아주 얇은 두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치기 어려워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오늘은 쿠션 연습하실 때 자, 무회전으로 기준 잡아 놓으시고 어디로 가는지 보시고 그 위치에 있는 공을 치는데, 여러분 연습하실 때 공을 여기서 이렇게 조금씩 옮겨가면서 회전 주는 양을 조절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면서 두께 조절하는 연습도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 많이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는 회전을 이용해서 쿠션 치는 거, 역회전 이용해서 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